와, 이 햇살 실화인가요? 이 햇살 풍경 실화인가요? 지금 니스에 도착했습니다. 난 니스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니스 시내로 가볼게요. 차표? 저기 vending machine에서 하면 될 것 같은데? 바로 트램을 타고 가볼게요.
Keep a close watch on your personal belongings when getting on or off the tram.
첫 유럽 트램을 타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재밌죠요? 아유, 니스 햇살이 너무 좋네. 이렇게.
공짜라서 더 좋아.
<laughs> 지금 우리 공항을 벗어나는 구간은 공짜여서 공짜 구간은 그냥 타고 가고 있습니다. 이 역에 내려서 티켓을 살 겁니다. 응. 감사합니다. 트램과 가까운 우리 호텔 르 그리말디 들어가서 체크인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유럽 오래된 유럽 엘리베이터.
그렇네. 어, 영화 찍어도 되겠다.
신기하지?
응.
바르셀로나 가서도 볼 거야.
저 집도 이러는가 봐.
응. 들어갔어요, 어머니.
열려라, 참깨? 아니네.
아, 우리가 열어야 되나? 아. <laughs> 네, 수동이었습니다. 어? 딱 차네. 우리가 이걸 닫아야 되나? 사 번, 사 층 하면 닫히나?
사, 사 층.
아, 이렇게. 우리가 배정받은 사십일 번 방. 따라라라. 업그레이드를 받았는데요. 따라라라라라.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업그레이드를 받았는데요. 일단 룸 컨디션 좋고요. 여긴 뭐지?
욕조도 있어요.
욕조도 있나요?
네 좋아하는 욕조도 있어요.
오, 제가 좋아하는 욕조도 있다고 합니다. 와, 불을 좀 켜봅시다. 와, 진짜네요. 제가 좋아하는 욕조도 있네요. 오, 이게 뭐지? 우와! 야! 이렇게 웰컴 손글씨로 이런 감성 너무 좋고요. 음, 이 호텔에는 이 커피랑 차랑 물이랑 이게 계속 무료, 이 바랑 이게 무료입니다. 이렇게 과자랑 주스랑 물도 마실 수 있어요. 해가 지려고 하기 때문에 해가 지기 전에 바닷가를 가보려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이 거리를 보고 해운대 시장 같다고 하는군요. 역시. 오이? 와! 니스 해변에 왔습니다. 어머니 첫인상 어떤가요, 니스?
아, 해운대랑 비슷해요.
해운대랑 비슷해요.
이거 의자에 앉아서 앉아.
여기 이렇게 앉아서 사진을 많이 찍는다고 합니다. 오, 바다 보자. 바람이 좀 부네요. 우와, 해변가. 멋있다. 캬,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완전 역광이네. 이쪽을 찍는 게 더 낫겠다. 저 멀리. 음, 좀 해운대 달맞이 같긴 하네요. 니케. 니스라고 니케인가? 와, 우리 엄마 예쁘당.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하지만. 아, 와. 하늘에는 갈매기들이 날아다니고 지금 해가 막 지려고 하는데 풍경 너무 예쁘네요.
전망대 사람 많이 많은데 엄청.
요 위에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지금 딱 해지는 시간이라. 저 위에 폭포도 있습니다. 물 내려오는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I love Nice. 사람들이 저기서 사진 찍으려고 엄청 줄 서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해가 이렇게 지려고 하는데 지금 쭉 걸어와서 여기서 뒤돌아보니까 너무 멋있네요. 그 유명한 I love Nice 간판에 왔습니다. 사람들이 <laughs> I love Nice 맞지 뭐 nice. 사진 많이 찍는다고. 지금 딱 해지는데 역광이라 이 뭔지 모를 운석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있네요. I love Nice 앞에. 니스에서 뭐 할지 찾아보다가 전망 볼 수 있는 성이 여기 위에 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올라가려고 했는데 어머니가 여기 온 김에 올라가 보자고 하시네요. 그럼 또 가봐야지. 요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있는 저기입니다. 와, 저쪽이 공항이라 비행기들이 절로 이렇게 착륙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 계단도 삼월 삼십일일까지는 여섯 시까지만 오픈인데 저희가 운 좋게도 사월 일일부터 여덟 시까지, 지금 일곱 시 반 해가 지려는데 올라와서 볼 수 있네요. 올라와 보니까 와, 음악도 깔리고 너무 좋다. 자리를 잡아봅니다. 석양. 석양 배경으로 지중해 석양 너무 멋있다. 내 머리는 지금 산발이지만 아, 이 감성. 엄마, 엄마 여기 봐봐. 우와. 비행기가 너무 멋있다.
나 실제로 보면 비행기가 꽤 크게 가까이 나는데 영상에는 좀 작게 보이네요. 이 해변가 도로 쭉 따라서 저기 끝에 가면 저쪽이 공항이에요. 저희도 저기서 내렸습니다. 비행기가 저기 착륙을 하려고. 어, 이제 여덟 시가 다 되어가기 때문에 이제 내려가라고 공항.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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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폐사 지역인가? 왜, 왜, 왜?
아니 아니 여기가 여덟 시까지만 열리니까 지금쯤 이제 내려가야지 여덟 시에 문 닫을 수 있지. 오, 경찰 아저씨들 무섭네요. 야?
맞네, 맞네.
아, 귀여워. 무화,
무화과 벌써?
무화과? 아직 근데 안 익었으니까. 그리고 이 절벽에 따라 되게 선인장이랑 꽃이랑 너무 예쁘다. 딱 어제까지 여섯 시였는데 오늘부터 여덟 시까지 우리가 운이 좋았다. 그리고 거의 마지막으로 여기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기 아까 저희 나올 때쯤 들어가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제 경찰들이 끝났다고
아,
하는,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네요.
정말 모르는
어, 길 가다가 여기 자유의 여신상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해놨네요. 한 마세나 광장 쪽으로 가는 길은 가보려고 합니다. 이제 점점 상점들이 불이 켜져요. 와, 마세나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분수도 예쁘고. 와, 광장이 체크무늬 바닥이 되게 예쁘네. 불이 켜지고 있고. 와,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고. 가로등 켜지고. 저기. 아, 여기 트램 다니는 길이구나. 오, 트램 이렇게 지나고. 하늘에는 갈매기.
어, 좀 글로 가야 돼. 여기가 명품거리인가 봐요. 에르메스 방금 티파니 지났고 어, 오메가 여기 이렇게 있네요. 점점 더 거리에 불이 켜지는 것도 예쁘다. 카페 드 파리. 아, 이제 밤에 이제 불 켜지고 하니까 또 엄청 운치 있고 예쁘네요, 거리가. 아, 여기 좋은 거 발견했네요, 어머니가. 여기서 그럼 사진을 좀 찍겠습니다. 음, 어머니가 noodle이 먹고 싶대서 아시안 레스토랑을 찾아왔습니다. 야외석도 있네요. 들어가 볼게요. 니스의 스타벅스는 또 컵이 어떻게 생겼을까? 아비뇽으로 있네. 어. 마르세유, 깐느. 니스는 따로 없나? 너무 겹쳐서 없나 보다. 아, 아까 그 중국집은 어머니가 마음에 안 든대서 오므라 다른 아시안 레스토랑으로 왔습니다. 잘 왕탄 soup. Yes. Thank you. 오, 이 호텔 중정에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우리 건물로 들어가서 아까 그 오래된 엘리베이터.
Vieni qua a vedere, vieni. Perché paura? Io sono qua per voi. This is wood.